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! 자, 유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앙리형몰디언니 앙리형입니다. 오늘 드디어 픽업이 다시 나왔어요. 이제 신규 픽업이 떴는데 제가 알기로는 실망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걸로 알아요. 왜냐하면은 좀 픽업이 굉장히 애매해 보이죠? 사실상 신염은 거의 안 쓰는 캐릭이고 뭐 디오나도 그렇고 사유도 그렇고 둘 다 힐러고 좀 그렇긴 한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틀 뒤면은 아야카 픽업이 끝나고 요이미야 픽업으로 넘어가는데 요이미야가 드디어 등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정확히 말씀드리면 언제부터냐면 요이미야 픽업이 십 일이죠. 화요일 저녁 일곱 시에 뜹니다. 화요일 저녁 일곱 시에 뜨는데 아 대리뽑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. 이게 픽업이 예전에는 어떤 느낌이 있었냐면요, 픽업에 나오는 캐릭터 네 개만으로 파티가 구성이 가능했었어, 예전에는. 근데 요즘에는 조금 바뀌었어요, 그 트렌드가. 사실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원소도 안 겹칠 뿐더러 이제 한번 나왔던 캐릭터들은 보통 이, 삼 주 건너뛰기 때문에 다음 픽업 예측이 가능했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패턴도 없고 뭣도 없고 그냥 컨셉이 있어. 무슨 컨셉이냐? 저번 픽업 때는 지금 저번 픽업이 아야카, 은광, 연비 그리고 중훈이잖아요. 삼 메인 딜이에요. 아야카를 제외하고도 세 명이 전부 다 메인 딜 포지션에 잘 들어가는 친구들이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투 힐러 플러스 방어막. <laughs> 그냥 자신이 만약에 힐러가 없거나 방어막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냥 얘네 뽑아다 쓰면 돼요. 완전 풀 서포터들이거든요. 얘네 같은 경우는 딜, 그러니까 딜 서폿이 있고 버프형 서폿이 있고 이제 힐이나 이런 유지력 계열 서포터가 있는데 얘네들은 다 유지력 계열 서포터 애들이에요. 그래서 요이미야가 필요해서 뽑으시는 분들은 뽑아도 되고, 그리고 자신이 힐러 포지션이 너무 없다, 사유가 나오든 디오나가 나오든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써야 된다, 그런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런 분들 기준으로 뽑으시면 굉장히 좋은 픽업입니다. 그리고 우리 고인물들 기준으로는 사유 때문에 뽑을 거잖아. 뽑아. <laughs> 지금 고인물들 벼르고 있잖아. 사유 때문에 뽑는다고. 그냥 뽑아. <laughs> 뭘 물어봐. 물어보지 말고 뽑아. <laughs> 사유도 대리뽑 해주나요? 어우, 야, 그거 빡센데. 사유 대리뽑이요? 그거 될까? 원래 천장 없다가 삼천장으로 바뀐 무기도 빡센데 사유는 천장이 없어. 사실 그것도 있어요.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건 사성은 천장이 없습니다. 이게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타탈 디오나 픽업일 때 타탈 세 마리 나온 동안 디오나 한 마리밖에 안 나왔어요.
그러니까 진짜 극악의 확률로 따지면 사성은 안 나와도 할 얘기가 없기 때문에 몇 돌이 효율이고 이런 건 없어요. 그냥 나오면 나온 대로 쓰시면 돼요. 정말 그냥 그렇게 쓰시는 게 맞아요. 자, 그래서 요이미야 같은 경우에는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 불속성 없으면 뽑으세요. 다이로크, 호두, 클레, 오성 불딜러 없으면 요이미야 꼭 뽑아야 돼요. 근데 자신이 과금을 안 하거나 이제 선택적 무과금이나 소과금 분들은 개인적인 추천에는 라이덴을 뽑는 게 좋긴 할 텐데 라이덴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불딜러 없으면은 일단 요이미야 뽑는 게 맞아. 안 그러면 너무 힘들어. 그러니까 불 오성 딜러가 없다는 게 이 게임에서 너무 큰 약점이에요. 그러니까 보통 이제 사람들이 풀 컬렉션이 아닌 이상 되게 약점이 다 있잖아요. 이 캐릭이 없어서 약점이 되고, 뭐 종려가 없어서 약점이 있고, 뭐 바람이 없어서 나는 캐, 그 몬스터를 못 모은다는 내 덱엔 약점이 있고, 뭐 이런 식의 약점이 덱마다 있을 수는 있겠는데, 덱에 오성 불딜러 없는 건 세상 그런 약점도 그런 약점이 없어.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컨설팅을 할 때나 뭘 할 때 개인적으로 종려나 벤티, 뭐 카즈하 이런 애들은 솔직히 당연히 있어야 되지만 없어도 덱을 어느 정도 꾸려갈 수는 있거든요. 네, 불딜러 없으면 진짜 모험도 그렇고 나선 비경도 그렇고 좀 작살나요. 그래서 정말 그런 캐릭도 중요하지만 불 메인 딜러가 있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아셨으면 좋겠고, 사유 같은 경우에는 바람 힐러이고요. 그리고 디오나도 얼음 힐러, 쉴드까지 있죠. 지금은 치치보다 좋은 평가를 받고 있긴 해요. 그리고 신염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픽업이 나왔습니다. 신염 관련해서 왜 길게 얘기를 안 하냐면은 제가 길게 설명할 게 없어요. 그냥 쓰지 마세요. 지금 메타 어느 덱이건 신염을 쓰는 덱은 단 한 개도 없어요. 여태까지 메타도 그래왔고 캐릭터 디자인이 별로예요. 그러니까 얘는 물리딜러 캐릭인데 방어력 기준으로 쉴드가 세져요. 근데 심지어 방어력을 몰빵을 찍어줘도 쉴드가 그렇게 안 세. 물론 물리딜로 제 거 앙리형 신염이라고 쳐보시면은 신염 Q 한 방에 십만씩 나오는 신염들이 있어요. 그러지 마시고요. 신염은 나오시면은 그냥 컬렉션용으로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. 정 내가 쉴더가 없다 해서 쓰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그렇게 많이 투자를 하기가 좀 어려워요. 차라리 쉴더가 없으면 쉴더가 없는 대로 파티를 구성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해서 픽업은 정리를 좀 해봤고요. 어, 추가적인 질문은 제가 댓글 체크는 못하니까 생방 와서 해주세요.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앙바!